이렇게 중문까지 고급스러운 집이 1억대 초반이라고 합니다. 정말 말이 안 되는 금액인데요. 전액 대출까지 가능한 그 집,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집을 알고 싶다의 김 팀장입니다. 저는 오늘 포천 답사 중 굉장히 놀라운 사실을 들었는데요. 지금 아무리 못해도 가격대가 1억 후반에서 2억대 혹은 3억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도착한 이 현장은 1억대 초반에 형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대로변에 있어서 여성분들이 살기에도 정말 좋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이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 차량에 눈비 안 맞게 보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액 대출도 가능한 투룸이라고 하는데요. 투룸이고 위치적으로도 보면 대진대학교나 용정산업단지, 가산산업단지 등 여러 군데의 일터나 대학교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집은 나의 실거주 목적이 아닌 투자용으로 월세를 놓기에도 정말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동마다 무인 택배함도 준비가 되어 있고 출입구부터 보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중 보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액 대출도 가능하고 포천에서 대체할 수도 없는 1억대 초반 투룸, 저와 함께 그 집 내부부터 살펴보시죠. 전실 입구입니다. 전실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고요. 우측에는 키 큰 장 3칸 들어가 있는데 가운데는 전신 거울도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색감 있는 인테리어 보드 마감되어 있고 일괄 서동 버튼도 잘 들어가 있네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먼저 거실은 아트월 간의 거리가 3.4m가 나와서 소파와 TV 놓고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고요. 메인 전창은 남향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오후 5시라 채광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거실 반대편에는 기역자 형태의 주방이 되어 있는데 상부장은 화이트 톤에 하부장은 베이지 톤으로 고급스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느낌입니다. 냉장고 자리도 있고요. 3구짜리 인덕션과 상단에는 후드도 잘 들어가 있어요. 벽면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넓은 싱크대에 수전, 상단에는 설거지 건조 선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은 여유롭다고 보시면 돼요. 주방 뒤편에는 메인 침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3.4에 3.4m 정사각형 형태의 넓은 사이즈를 갖고 있고요. 어떤 형태의 침대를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열자가 넘기 때문에 붙박이장이나 장롱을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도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 뒤편에는 두 번째 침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2.8m에 2.7m 사이즈가 컴팩트합니다.
안쪽에 다용도실도 있어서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그 외적으로 취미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꽤 넓은 거 확인되고요. 완강기 설치되어 있고 수전과 보일러, 보조 수전까지 잘 설치되어 있어요. 환기창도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방 사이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환기창도 뚫려 있고 샤워 공간이 따로 준비되어 있어요. 젠다이 선반과 양변기 세면대, 큰 거울 수납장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저와 함께 지금까지 그 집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투룸이고 사이즈는 컴팩트하지만 굉장히 쓰임새 있게 구조가 잘 빠진 것 같습니다. 대로변에 있어서 여성분들이 거주하시기에도 안전할 것 같은데요. 실장님이 보시기엔 어떠세요?
위치 대비 가격이 엄청 저렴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신축 투룸이 2억대 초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정말 말이 안 되는 금액인데요. 주변에 가산 산업단지와 대단지인 용정 산업단지까지 인근에 있고요. 선단 IC까지도 근처에 있어서 서울이나 의정부 출퇴근하시기에도 좋고요. 대진대학교도 인근에 있어서 오늘의 집은 내가 거주 목적이 아닌 투자용으로서 월세나 전세를 놓고 세를 줄 때도 정말 좋다고 판단이 됩니다. 1억대 가성비 정말 최고인 오늘의 집 딱 두 세대 남았습니다. 오늘의 집을 대체할 물건 전혀 없다는 걸 꼭 명심해 주시고요. 오늘의 집 궁금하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세요. 그럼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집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